프라도미술관 6시 이후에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 한 시간은 기다려야 돼요. 카푸치노 기차에서 한번 마셔봅니다. 여기는 기차 식당 칸인데요. 2.5유로예요. 서서 마십니다. 기차 식당 칸입니다. 간단한 스낵바예요. 자, 커피 마시면서 바깥 풍경 봅니다. 1등 칸과 2등 칸의 차이가 있어요. 우리나라 고속버스처럼 1등 칸은 좌석이 3개 있고 옆으로 2등 칸은 양쪽에 2개씩 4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좁고 그러네요. 저희는 오랜 여행에 기차로 위주로 여행하기 때문에 1등 칸을 끊어서 그나마 조금 편하게 가는데 1등 칸, 2등 칸 구분은 없이 그냥 모두 똑같은 데도 있어요. 산세바스티안에서 마드리드로 가는 기차입니다. 밖에 푸른 평원이 펼쳐지네요. 마드리드 역에 도착했습니다. 마드리드에 왔네요. 마드리드입니다. 저쪽에 한국 엠버시가 있대요.
Very nice embassy, very nice, very big, nice. 400 years occupied for Muslim influence. Understand me?
큰 무슬림 교회라고 알려주시네요.
Understand. Yeah, I understand. 아,
택시기사님이.
보이시죠? 깃발로 날리는 저희가.
저기가 큰 투어장이라고 합니다.
This is tower is only for news, only for news.
여기 사람 되게 많다. 우리 호스텔을 나오자마자 이런 풍경이 있습니다. 우리 호스텔은 바로 여기예요. 아주 center of center에다 얻었네요, 제가. 여기에서 살짝 걸어만 가면은 모든 시설이 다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아요. 마드리드입니다. 식당이 굉장히 붐빕니다. 저 오징어 튀김하고 야채, 무슨 고추 튀김 같은 거 시켰어요. 밖에는 저 식당도 엄청 줄을 서 있고요. 이 동네가 다 줄 서는 맛집들인가 봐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 고추 같은 걸 시켰어요. 약간 매운 기도 있고 소금이 살짝 있어가지고 맛이 괜찮았어요. 옆 테이블에서 먹어보라고 하나씩 줬어요.
제가 평소에 고추를 좋아합니다. 근데 여기서 고추튀김 이렇게 있네요. 겉에다가 굵은 소금을 뿌려서 굉장히 맛있어요. 약간 중간 정도의 맵기? 살짝 매운기가 있고 아주 맛있어요. 우리 집 가는 길을 기억하려고 찍어놓는데 되게 복잡하네요. 프라도 미술관을 찾아가고 있어요. 저기 예쁜 동상이 있네요. 이 실루엣 멋있네요. 그림 그리고 싶어요. 멋있습니다. 이 동상은 돈키호테 소설을 쓴 미켈 드 세르반테스. 여기 그 돈키호테의 그런 내용을 이렇게 조각해 놨네요. 소설가 세르반테스입니다. 어쩐지 멋있다고 했더니 <laughs> 요 조형물 멋있죠? 네, 저요! 하고 손을 든 세 사람의 모습입니다. 무엇에 동의를 해야 될까요? 우리가 살면서 진짜 무엇에 동의를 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자, 지금은 무엇에 동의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분수가 나타나는데요. 마드리드 광장 한가운데 포세이돈 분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삼지창을 들고 포세이돈이 있는데 저 앞에 sightseeing 버스가 딱 서 있네요. 반갑네요. Sightseeing 버스. 포세이돈 분수. 여기저기서 뺑뺑 울리고 사람도 많고 정신이 없는 도시네요. 활기찬 도시입니다. 여기 굉장히 사람이 많은데요. 이 과자점이 굉장히 유명한 데인가 봐요. 맛있는 게 다 있네요. 이런 거를 파는데 이게 뭘까요? 저쪽에 길거리에 그림 파는 데가 있네요. 멋있어요. 프라도 미술관을 찾아가는데 저 길 건너에 프라도 미술관이 있네요.
프라도 뮤지엄 앞에 왔는데요. 저 앞에 화가 한 분이 있는데 벨라스케스라고 스페인을 대표하는 그 화가입니다. 아, 이 건축도 멋있네요. 프라도 미술관 옆에 보테니칼 가든이 있습니다. 제가 보테니칼 가든 참 좋아하는데 한번 살짝 들여다만 볼게요. 이 안이 굉장히 아름답네요. 이쪽에 장미꽃도 한창 피었네요. 아, 저 노란 꽃도 예쁘고요. 프라도 미술관 자체가 예술이에요. 프라도 미술관 6시 이후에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 1시간은 기다려야 돼요. <laughs> 조금 있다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보겠습니다. 이 줄이 이렇게 저희는 요쯤이고 저 뒤에까지 쭉 줄이 섰어요. 이거는 6시 이후에 8시까지 무료 입장 줄입니다. 15분 간격으로 몇 명씩 들여보내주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 즐겁게 기다리고 있어요. 이 프라도 뮤지엄은 우리가 잘 아는 피카소가 한때 관장도 했대요. 그런데 그때 스페인 내전 때문에 그 문을 닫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겠죠. 그때 여기 관장도 했다고 하네요. 그림들이 있고요. 프라도 미술관 입구입니다. 뮤세오 델 프라도라고 써있네요. 이런 전시를 하나 봐요. 그리고 저기에 고야 동상이 있습니다. 이 주변도 굉장히 아름답네요.
고야. 제가 어렸을 때는 외국 사람 이름치고 참 외우기 쉽다, 고야, 쉽다라고 생각해서 좋아했는데 드디어 무료 티켓 받았습니다. <laughs> 절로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6시 5분인데 받았어요. 즐겁게 관람해야죠. 절로 들어가나 봅니다. 안에 들어가면 사진 촬영이 안 된다고 들었는데 맞는지 모르겠네요. 여기를 보니까 이제 생각이 났어요. 딸과 스페인 처음 왔을 때 여기를 왔네요. <laughs> 예, 제가 두 번째네요. 프라도 미술관에 왔어요. 제가 이거 릴롱게에서 산 건데 말라위 릴롱게에서 산 수첩에 계속 이렇게 일기처럼 적어왔는데요. 오늘 프라도 미술관에서 피카소의 그림을 여기서는 사진을 못 찍어서 제가 그 앞에서 서서 잠깐 그렸습니다. 그리고 벨라스케스, 스페인 화가의 그 예수님 그 상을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2층에 앉아서 뮤지엄 실내를 그려봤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뮤지엄 구경을 잘하고 나왔습니다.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저 앞에 있는 개가 너무 멋있어요. 세상에. 멋있어. 이 교회도 멋있고요. 저 밑에 프라도 미술관. 자, 이 전경이 굉장히 아름다운데요. 여기 잔디에 뭐 하얀 꽃처럼 이렇게 나비대처럼 이렇게 뿌려놨는데요. 보니까 제가 집어보니까 이렇게 무슨 종이로 무슨 행사를 했는지 이렇게 뿌려놨네요. 이것도 그냥 데콜까요? 쓰레기일까요? 아름다운 저녁이에요. 제가 그림을 좋아하는데 입장권을 사가지고 오래 보면 굉장히 피곤하더라고요. 좋은 그림도 너무 피곤해 가면서 보는 게 즐겁지가 않아서 오늘은 6시에 와서 무료 입장을 했습니다. 6시에 입장하느라고 한 몇십 분을 기다렸는데요. 지금 7시쯤 오면 사람들이 안 기다리고 그냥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내일은 좀 더 늦게 와서 잠깐 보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림을 여유 있게 잠깐 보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서 프라도미술관 정면이 보이네요. 프라도 뮤지엄 바로 앞에 있는 광장에 분수 앞에 저 삼성이 딱 있네요. 삼성 갤럭시. <laughs> 밖에 나오면 이렇게 우리나라 회사 보면 너무 반가워요. 좋은 위치에 딱 있네요. <laughs>
이게 무슨 나무야?
아까 석양역의 역광이라서 잘 못 찍었는데요. 세르반테스 돈키호테 작가 다시 한번 만납니다. 여기 있는 조각품도. 저 위로 걸어가면 숙소가 있습니다. 굉장히 예쁜 야경이네요. 우리 숙소 여기로 쭉 들어갑니다. 밤거리 조명이 굉장히 화려해요. 아까 여기서 밥을 먹었네요. 아주 맛있게 먹었는데 요 옆집에서 저렇게 사람이 기다리고 저 바로 옆집도 사람이 엄청 기다려서요. 다음에는 다른 걸 먹어봐야겠어요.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도 되게 예뻐요. 자, 여행 와가지고 안 먹던 맥주도 마시고 포도주도 마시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laughs> 정말 생일날인가요? <laughs> 무슨 행렬이 지나가네요.